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우리 에코프로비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장중입니다만 확실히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이 조금은 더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모습인데, 뭐 어쨌거나 외국인 기관들은 양시장 모두 현재까지는 좀 매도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 오늘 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나쁘지 않아요. 예, 일단은 대표격을 갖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포스코 퓨처엠이 장중 지금 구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다만 뭐 오늘 뭐 이차전지에 대한 뭐 긍정적인 내용이 나왔다라는 것보다는 이 아이알에이 관련해가지고 이 불확실성이 좀 해소될 수 있다라는 에, 전망이 있는 것 같아요. 에, 뭐 이 부분도 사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중요한 내용이니 한 번 더 강조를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얘기도 좀 있었습니다. 에, 중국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어떻게 보면은 경쟁 상대죠. 중국 전기차 업계 출혈 경쟁 속에 구매 보조금 지급을 일부 중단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간에 이게 직접적으로 당장 뭐 중국 내부에 있는 일이다 보니까 어 뭐 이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준다라기보다는 어 충분히 중국 차, 에, 전기차 이런 것들이 덜 팔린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또 우리나라는 더 좋아질 수 있지 않을까와 같은 심리적인 부분이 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 이제 미국 상원 재무위원회가 발표한 아이알에이 수정안 초안이 전기차 산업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핵심은 결국 전기차 보조금, 즉 아이알에이 삼십 디 조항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사실상 폐지 수순에 들어간다라는 점인데, 그동안 이제 전기차를 구매하면 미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을 수 있었는데 기존에는 사실 이천삼십이 년까지 혜택이 유지될 전망이었는데 이번에 하원을 통과한 법안은 이 시점을 언제까지? 이천이십육 년으로 무려 몇 개월이죠? 몇 년이죠? 거의 뭐 한 육 년 정도 앞당겼고, 그리고 이 상원 초안은 아예 법안 공포 백팔십 일 후부터 종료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이를 현실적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다음 달이죠. 다음 달에 법안이 공표가 되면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는 전기차 보조금이 전면 폐지가 되는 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흐름에서 소비자 보조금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결국 전기차 시장 속도 자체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 사실 이전 행정부였죠. 바이든 행정부가 목표로 삼았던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성장은 사실상 어려워졌고요. 향후 연 십 퍼센트 중반의 완만한 성장세로 재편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결국 뭐예요?
지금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가는 그 이유는 결국 뭐다? 불확실성의 해소로 볼 수 있겠죠. 이게 완전히 부정적인 뉴스만은 아닌 게 아이알에이에서 또 하나 중요한 축인 배터리 생산세 공제, 즉 에이엠피씨는 유지가 된다라는 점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는데, 생산 보조금은 삼십이 년까지 그대로 적용이 되고 문제시되었던 금지 외국 단체 조항도 살짝은 완화된 기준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전기차 수요 보조금은 줄이되 생산 보조금은 유지하면서 점진적으로 어디 중국의 의존도를 줄여가겠다라는 미국 정부의 의도를 반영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한국 배터리 업계 입장에서는 당장 중국과의 협력 구조를 완전히 끊지 않아도 되는 유예 기간이 생긴 거고, 에이엠피씨 유지 자체만으로 셀메이커들에게는 아주 긍정적인 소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새로운 뭐 투자 논리가 생긴 건 아닌데 가장 우려했던 에이엠피씨 전면 차단이라는 시나리오는 피했다라는 점에서 업종 전체의 주가 하방 압력은 이제는 제한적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전기차 수요 보조금은 대부분 폐지가 되고 미국 시장 내 성장은 다소 완만해지겠지만 한국 배터리 기업들에게는 중요한 생산 보조금은 유지가 된다. 그래서 지정 외국단체 관련 규제도 현실적으로 조정이 됐다라는 겁니다. 단기 수요는 조금 완만해질 수는 있습니다만 장기적 관점에서 전기차 전환과 배터리 산업의 핵심 축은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에서 현재 불확실성의 해소로도 지금 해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말씀드렸죠. 어쨌든 매를 맞아야 되는 거면 그냥 빨리 맞는 게 낫습니다. 예, 그냥 빨리 맞고, 예, 이제 악재 끝이지? 어, 이제 더 이상 악재 없지? 더 이상 우리한테 뭐라 그러면 안 된다 와 같은 심리가 형성이 되면 현재 시장에서는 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불확실성의 해소 관점은 충분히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뭐 오늘 아직 뭐 장중이고 뭐 포스코 그룹 중에 포스코 퓨처 M이 사실 뭐 대장 역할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만, 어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이 전반적인 이차 전지에 대한 뭐 분위기, 예, 전반적인 분위기부터 살아나주는 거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저희 허브경제TV 공식, 어, 오 주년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저희는 오늘 아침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또 챙겼고요. 저 아시는 분들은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저희가 예, 종목을 수익 청산을 하면 그 다음 종목을 또 편입을 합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예, 저희가 또 오 주년 이벤트가 시작하는 시점에 깔끔하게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청산을 했고, 그런 다음에 신규 편입까지 준비를 하니까 뭐 타이밍이 너무 좋죠. 뭐 시장도 나쁘지 않고요. 뭐 시장이 뭐 나쁘지 않다라는 게 아니라 시장이 좋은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벤트는 꼭 한번 활용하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한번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까, 어, 이번 또 하반기는 여러분들 예, 진짜 돈 먹고 돈 넣는 장세다, 돈 넣고 돈 먹는 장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보시면 하단에 오 주년 할인 신청 있습니다. 클릭하신 다음에 브이아이피 문의 편하게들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파이팅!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